안녕하십니까, 오리가족 여러분, 오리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일요일날 하루 쉬었고요. 어, 오늘은 저기 장흥에 씨씨티비 설치하고 오느라고 어, 조금 늦게 출근했습니다. 아, 지금 여덟 시 삼십오 분인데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까지는 못하고 열한 시 반, 어, 앞으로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밖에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내일 또 아침에 한 아홉 시 반까지 어, 광양을 가야 돼요. 씨씨티비 설치가 있어 가지고. 그러면 어, 여덟 시 반, 일곱 시, 광양이 여기서 한 두 시간 걸리나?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아까 내비 찍어보니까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시간 봐가지고 하여튼 새벽에 한 여섯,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또 늦지 않게 가는 거라 오늘은 한 열두 시 정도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일단 짧은 시간이지만 어차피 월요일 날 그 이따가 또 열두 시 넘어가면 좀 한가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열두 시 이전에 끝내고 퇴근해야 됩니다. 자, 그럼 짧은 시간이나마 택시 월요일 운행 안전운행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어, 지금 영업한 지는 한 두 시간 사십팔 분 됐고요. 지금 현재 매출은 육만 구천칠백 원 했습니다. 월요일이라 그렇게까지 손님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거리도 한산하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금 애매해요. 여기가 지금 염주 사거리 쪽 지금 왔는데 우리 사무실 근처하고 가까워 가지고 아, 가서 작업차를 바깥하고 집에 가야 되나. 왜냐면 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 지금 조금 애매합니다. 아, 여기서 조금 더 욕심 부린다고 상무지구 쪽으로 나가자니 또 거기서 엄한 데 또 가버리면 한두 시간, 한, 한 시간 금방 가잖아요. 그래도 지금 열한 시 이십사 분인데 사무실 가면 열한 시 한 삼십 분 좀 넘을 거고 집에 가면 열두 시 정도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좀 애매합니다. 일단 여기 화정동 한 바퀴 좀 돌아볼까요?
그냥 가기는 좀 아쉽고, 지금 한 열두 시까지, 원래 계획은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정도까지 하고 사무실 근처 가면 차 작업차로 바꿔 타고 집으로 퇴근하려고 그랬었거든요. 매출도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냥 뭐 집에 가도 어차피 바로 잠도 안 올 거예요. 잠 자려고 노력은 해도. <laughs> 아무튼 이제 여기는 손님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운천역 거기 우리 건너편에 먹자 있죠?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구간입니다.
그쪽 언저리 어디 골목에서 한번 대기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은 분명히 빈택시들이 운천역 쪽 있는데 그쪽에 쭉 줄 세워서 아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예, 거기는 조금 가망이 없을 것 같고. 이분, 이분 안 타나? 안 타네. 자, 그러면 저는 또 콜 대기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까 사무실에 다 왔는데 어, 길손님이 타셔가지고 여기 우-, 광산구 운남 칠 단지 모셔드렸습니다. 지금 다시 또 이제 무진대로 타고 쭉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십오 분이거든요. 사무실 가서 이제 차, 작업차로 바꿔 타고 집에 가서 빨리 씻고 자도 한 시에, 한 시가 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침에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돼가지고 내일 또 광양도 가야 되고 또 광주 돌아와 가지고 에이에스 한 두 군데 또 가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일, 아, 이게 아침에 일찍으니 내가 못 일어나니까 계속 이제 오후 일정으로 잡으려고 하는데 내일은 어쩔 수 없이 광양에 아홉 시 반까지는 좀 와달, 아홉 시 반 늦어도 열 시까지는 와달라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광양까지 여기서 한 시간 반 이상 걸려요. 음, 그러니까 여덟 시? 여덟 시에서 아무리 늦어도 여덟 시 반에는 출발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좀 지금 이제 몸이 완전히 이제 새벽 시간에 자는 걸로 돼 있다 보니까 집에 가서 바로 잠이 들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일단 빨리 가서 어떻게든 잠을 청해 봐야죠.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재 손님 한 열 분 태웠고요.
약 십팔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매출은 팔만 팔천삼백 원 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은 세 시간 사십이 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총 누적 시간이 백사십팔 시간 사십이 분입니다. 아, 근데 또 수요일하고 금요일날 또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날은 영업을 또 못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특별하게 뭐 씨씨티비 설치 일정은 아직 잡아져 있는 게 없거든요. 어, 그러면 낮 영업 좀, 좀 일찍 일어나 가지고, 어, 낮 영업을 좀 하면 하겠는데, 아, 이백 시간 채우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날짜가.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육 일 남았는데, 음, 육 일 동안 거의 열 시간씩 해야, 아, 열 시간, 이제 한 아홉 시간? 아홉 시간을 해야 이백 시간 목표 시간을 채우는데, 아, 이번 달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해도. 또 모르죠. 토요일, 일요일 날 또 빡세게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상물, 아이씨, 상물띠, 상물동 놓쳤어요. 여기는 갈만한데 가까워서 그냥 미련 없이 퇴근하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오늘 월요일 제가 돌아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좀 확실히 손님은 많이 없어요. 예. 우리 오리가족 여러분, 오리 아빠는 이렇게 빨리 내일 일정 때문에 퇴근하지만, 어, 운 좋게 장거리 콜 받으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무실 근처 저는 다 왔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 어, 일곱 시 이십일 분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어, 오늘 본업 일 다 마치고 야간 심야 택시 운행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네, 오늘 저녁, 내일 저녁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늘 좀 늦게까지 할 수도 있는데 오늘 화요일이라 손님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따가 봐서 한두 시까지 하고 손님 별로 없으면 세차 한번 하고, 오늘 비가 좀 왔거든요. 그래서 차가 완전히 지금 꼬질꼬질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 끝나고 세차 한번 하고 내일 주간 영업을 조금이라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아빠는 오늘도 힘차게 출근합니다. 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오십일 분입니다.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 운행하다가 하도 손님이 없어가지고
잠시 후 케이비에스 송신소 수완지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밥 먹고 한, 한 사십 분 정도 쉬었어요. 음, 지금 여기는 신창동인데 여기 케이에스병원 지나서 그, 그 비아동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서 콜 받아서 지금 픽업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섯 번 운행했고 매출은 사만 칠천 원 했어요. 음, 오늘 보아하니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지금 이제 열 시가 다 돼가니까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네 시간. 포도시 잘하면 십오만 원 정도? 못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저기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정말 없어요. 지금 계속 그 자동콜이 저한테는 안 오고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만큼 저한테까지 배정 안 온다는 얘기죠. 예, 콜거리가 먼데 직접 결제 손님만 지금 계속 모시고 있어요. 지금 일곱 번째 손님도 직접 결제 손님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확실히 화요일이 진짜 제일 한가한 것 같아요. 어, 지금 픽업지에 왔는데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없네요. 일단은 메시지 보내고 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 어, 지금 오늘 화요일이라 좀 한가할 줄 알았는데, 와, 의외로 지금 계속 안 쉬고 쭉 하고 있어요. 막 운 좋게 길손님도 계속 타고 지금 콜도 잘 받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운행한 지는 네 시간 좀 넘었고요. 열네 번 운행했고 매출은 십삼만 육천이백 원 했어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넘어가니까 건당 만 원씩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이 상태로 쭉 새벽 한 네 시까지 <laughs> 계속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안 되겠죠? 자, 여기 지금 아파트, 여기 양산동 청암 아파트인데, 어, 손님이 나와 계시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또 여기 엄청 좁네. 아, 다 이중주차 돼 있고 안 나와 있죠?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일단 메시지 한번 보내보고. 백이 동 맞는데? 일단 앞에서 대기 한번 좀, 어, 나오네요. 손님 모실게요. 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구 분, 한 시 됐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저 장덕동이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여기 들어온 지 한 십 분 이상 됐는데, 어, 여기 흑석 사거리 못 가서 여기 먹자 있는데 잠깐 있어 봤어요. 근데 콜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손님이 조금 있을 만한 곳 계속 그쪽으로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길손님이라도 운 좋게 태울 수도 있으니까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뭐 손님 없을 때는 뭐 콜이 계속 막 많이 울릴 때야 뭐냐 콜만 잡아서 가면 되는데, 음, 요렇게 조금 한가할 때는 힘 빠지더라도 어쩔 수 없이 조금 손님 있을 만한 데를 계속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내일은 뭐 택배 하나 보낼 거 하나 하고 에이에스 잠깐 한 군데만 가면 돼가지고 아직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에, 내일 저녁은 근무를 못 해요. 이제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조금 할 수 있으면 좀 해보려고 했는데 역시 한 시가 됐으니까 그냥 어, 예, 광산구 수안동이잖아요. 장덕동. 북구나 아니면은 저기 충장로, 저희 집 방향 그 세차장 있는데 충장로에 있거든요. 그쪽으로 어떻게든 탈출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빈차로 가는 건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세차하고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를 보아하니 새벽 뭐 세 시, 네 시 이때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대충 한 두 시까지는 어떻게 해서든 간에 좀 해본 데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손님 찾아 길거리를 헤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호대 앞에 선운지구 그, 그쪽입니다. 지금 상무지구에서 있다가 거기서 상무광장에서 콜대기 하다가 안 잡혀가지고 어, 딱 빈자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광장 앞에. 얼른 가서 줄 섰죠. 그래서 거기서 지금 손님 대학생들 세 명, 세 명 타가지고 여기 이쪽에서 자취하나 봐요. 어, 이쪽에 지금 내려주고, 아, 역시 여기는 없겠죠? 지금 핀택시들도 지금 몇 대가 지금 보입니다. 근데 사람은 안 보여요. <laughs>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완전히. 그냥 빠르게 나가는 게 좋겠죠? 음, 확실히 지금 이 시간대는 상무지구 말고는 아, 나올 데가 없어요. 나올 데가. 그러면 아까 저기 공항 앞에 커미너시라고, 아, 여기 호대, 호대 앞에도 커미너시 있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셀프 세차장. 여기서 세차 나올까요? 이렇게 된 거? 어, 저 어차피 체인점이니까 제가 이제 커미너시 그 뭐죠? 그 미리 선수금 넣어놨거든요, 어플에다가. 그럼 여기서 쓸 수 있겠죠? 다 똑같이. 여기서 자동 세차나 <laughs> 한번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지금 이 시간대는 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세차 한번 하고 천천히 그냥 집 방향으로 가다 보면 콜 없으면 그냥 집에 들어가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예, 다 왔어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보면 커민워시 이렇게 있죠? 여기서 자, 그럼 저는 열심히 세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세차 지금 깨끗하게 잘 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새벽 세 시 구 분이고요. 여기는 선운지구예요. 커민워시 와서 했는데, 근데 확실히 충장로 그쪽이 규모는 작아도 시설이 훨씬 더 깨끗하고 좋네요. 웬만하면 충장로 <laughs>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시간상으로 여기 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앞으로 이 커민워시 이 체인점들이 많아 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새벽 시간에 좀 한가하면 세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뭐 콜이 울릴 기미는 없고 그냥, 어, 집 방향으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길손님이 타시던 콜이 울리던 그러면 수행하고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 그러면 집에 가서 영업 마감 보고 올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 분. 여기는 도산동입니다. 집에 아까 선운지구에서 쭉 나와 무진대로 타고 쭉 나왔어요, 그냥. 근데 이제 기아자동차 있는데 광명하이츠 쪽에서 그 콜 잡아가지고 여기 쌍촌동에 바로 근처 일 점 오 킬로미터 손님 내려주고 운천역 쪽으로 해가지고 유턴해서 이제 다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빈택시들이 엄청 많이 줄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한테 콜이 들어왔어요. 저는 그냥 거기 지나가면서 유턴해서 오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거 손님 모시고 여기 도산동 왔습니다. <laughs> 이제 또 여기서 이제 공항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쭉 넘어가야죠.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음, 그동안에 또 콜 잡으면 또 수행하고요. 아니면 집에 가서 영업 마감 보고 올릴게요. 자, 그럼 또 집 방향으로 계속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선운지구 또 들어왔어요. <laughs> 아, 도산동에서 공항 쪽으로 빠져나오려고 가, 나오고 있는데 그 광산구 우산동에서 지금 여기 선운지구로 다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세 시 오십구 분, 이제 할증 이제 끝납니다. 어, 아마 네 시 딱 넘어가면 그때부터 상무지구 쪽에서 콜이 막 울릴 때가 되거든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일단은 여기 공항 쪽으로 이제 해서 상무지구 쪽으로 갈까, 아니면은 무진도로 타고 쭉 갈까. 무진로 타고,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무진로 타고 그냥 가겠습니다. 공항 쪽으로 해서 아, 또 가는 것보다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볼게요. 그러다가 또 콜 울리면 또
육십 킬로미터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운행하고, 아니면은 그냥 <laughs> 집에 갈게요. 진짜로. 아, 어영부영 오늘 화요일인데, 아, 꽤나 지금 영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역시 마음을 비우고 그냥 해야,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매출이 잘 오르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거든요. 아무튼 다시 또 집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영업 마감 보고 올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 십칠 분입니다. 총 주행거리는 백칠십칠 점 일 킬로미터, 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이 분. 이건 영업시간입니다. 영업 횟수는 이십이 회, 매출은 이십일만 팔천사백 원 했습니다. 오늘 저 일하다가 중간에 식사도 하고 세차도 하고, 영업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삼 분인데 실질적으로 한 아홉 시간 이상은 했을 거예요. 시동 끈 시간이 있다 보니까 아마 그랬을 건데, 아무튼 내일 뭐 일이 낮에 할 일이 그렇게 뭐 오래 걸릴 일들이 아니어서 어, 오늘 좀 그래도 늦게까지 손님 있으면 한번 해보자 했는데 다행히 어, 길 손님도 어떻게 운 좋게 한 네 분 정도 태웠, 한 다섯 분 정도 태웠구나. 길 손님 한 다섯 분 정도 태웠고, 그 다음에 콜도 잘 받았어요. 요즘에 콜이 하루 쉬고 나와서 그런가 몰라도 오늘은 좀 잘 주네요. 어. 이 정도면 아주 만족합니다. 이십만 원을 일단 남겼으니까. 아무튼 우리 오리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오리가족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어, 이제 계속 이제 연말 다가오니까 어, 매출이 조금 조금 조금씩 좋아지길 희망합니다. 잘 될 겁니다. 자, 우리 아빠는 이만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